낙동강변을 달리며 건강을 다지는 안동 마라톤 대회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댐 정상부를 달리는 안동 마라톤 대회는 지역민은 물론 전국 마라톤 동호인들의 6월 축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호영 기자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마라톤 동호인과 가족들이 운집한 안동시민운동장. 출발 신호와 함께 풀코스에 참가한 마라토너들의 힘찬 레이스를 시작으로 하프, 10km, 5km 등 각 종목별 동호인들이 밝은 표정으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마라톤에 참가한 선수들은 6,600여 명, 10km 이상만 2,000명에 달할 정도로 많은 동호인들이 안동 낙동강변을 달렸습니다. 유모차를 끌고 아이와 함께 뛰거나 가족과 연인, 친구, 그리고 직장 동호인들과 함께 하면서 마라톤이 휴일을 즐기는 또 다른 축제가 됐습니다.
오늘 가족들이랑 같이 참석했는데 진짜 기분 좋습니다. 오랜만에 나왔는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날씨도 좋고.
유모차 끌고 오니까 날씨도 너무 좋고 지금 기분도 아침에 너무 좋습니다. 상쾌하고.
올해로 13년째 열린 안동마라톤 대회는 특히 하프와 풀코스가 댐 정상부를 횡단하는 국내 유일의 코스로 드넓은 호수와 낙동강 그리고 주변 풍광이 뛰어난 게 특징입니다.
코스가 또 쫙 뚫리고 높고 높낮이가 저 있어갖고 스릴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풍선을 달고 시간대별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하는 선수, 시각장애인과 함께 뛰는 선수 등 어린이부터 80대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마라톤은 건강을 다지고 서로 돕는 생활체육으로 시민들에게 녹아들었습니다.
87인데 5km를 오늘 뛰었는데 뭐 날씨도 좋고 뭐 그렇게 힘들지는 않게 잘 뛰어왔고 재미있게 있었습니다.
예, 이번이 풀코스 5번째인데 이 안동 코스가 상당히 어렵지만 그래도 주변 경관이 워낙 아름다워서 아주 즐겁게 뛰었습니다.
마라톤 코스에는 구간마다 8개의 풍물패가 선수들의 기운을 북돋웠고 운동장 주변에는 안동국시 등 다양한 시식 코너가 준비되면서 여름을 맞이하는 6월의 축제로 거듭났습니다. MBC 뉴스 이호영입니다.